하나 더 할 거 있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CSI 요원 이평화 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CSI 창의 광 발명 저희는 CSI 요원 이하은.
정성우입니다.
오늘 저희가 운영한 잠깐만 다시 잠깐만. 핀 없냐? 핀. 야, 보은! 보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백송고등학교 창의과학 발명 동아리 특수요원 <laughs> 배상일
이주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플라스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눈부셔요. 우리 주위에 쓰이는 플라스틱에는 뭐가 있을까요? 오늘은 플라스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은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되죠?
성형하다, 성형이라는 뜻의.
에틸렌, 염화비닐, 프로필렌, 스티렌 등이 있어요. 여기에 있는 P자, 전부 다 앞에 P자가 붙어 있는데 이런 단위체들이 여러 개 합쳐진 것을 플라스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플라스틱은 중합체라고도 해요.